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세법 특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일 첫 번째 있는 조세총론 파트 중에서 자, 부동산 보유 단계별 세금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취득, 보유, 양도 이렇게 세 단계를 이제 거치죠. 부동산은. 그럴 때마다 어떤 세금이 발생하는가, 이게 시험 문제에 가끔가다 나오는데요. 이거는요, 상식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은 조금만 암기를 하면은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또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번쯤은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요, 세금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이거는 쉽죠. 취득, 보유, 양도, 이게 세 가지 부동산의 생명이죠. 자, 그러면은 먼저 취득 단계부터 보겠습니다. 취득할 때, 자, 국세와 지방세를 한번 구분해 볼게요. 그런데 상속세, 증여세는 이건 너무 쉽다, 그죠? 내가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집을 갖다가 내가 상속을 받았네, 아니면 아버지로부터 집을 한 채 증여를 받았네. 그러면은 당연히 취득 아닙니까? 상속에 의한 취득, 증여에 의한 취득. 따라서 그러니까 상속세, 증여세를 내야겠죠? 예, 이건 너무 쉬운 거고요. 그런데 농어촌 특별세가 왜 나왔느냐 이겁니다. 자, 이거는요, 농특세는 국세의 영역인데요. 자, 우리가 지방세 중에서 취득세가 있죠. 그죠? 주택을 사면은 당연히 취득세 내야겠죠. 근데 취득세를 우리가 감면을 해준 경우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생애, 우리가 신혼부부 처음으로 내가 집을 샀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감면을 해주는 취득세 감면 그런 조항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감면받은 금액의 20%를 농특세로 내라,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취득할 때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요 농어촌 특별세는요, 말 그대로 농촌과 어촌을 살리기 위해서 재원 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만든 세금인데요. 근데 이걸 갖다가 독자적으로 이렇게 상속세, 증여세처럼 독자적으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세금을 징수하면은 상당히 반발이 심하겠죠. 그래서 취득세 또는 모든 세금에 감면을 받을 때 그 감면받는 금액의 20%를 농특세로 내라, 이런 규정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반발이 약하겠죠. 아니, 취득세 낼 때 감면을 받았는데 농특세를 낸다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그냥 은근슬쩍 묻어가는 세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들의 반발을 갖다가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걸 갖다가 전문용어로는 조세 저항을, 그렇죠, 약하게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묻어가는 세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 취득세 감면 받을 때 20%를 농특세를 내더라. 그래서 국세고 취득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자, 등록면허세 마찬가지죠.
부동산을 샀다 그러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야겠죠. 그때 우리가 등록 면허세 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것도 취득할 때 내는 거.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가 있죠. 예, 취득세 낼 때 내야 되고 등록 면허세 낼 때 얘도 따라 붙는 거. 소위 말하는 떨거지 세금입니다. 지방교육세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취득했다 그러면 상속세, 증여세, 이거는 상식적 영역. 농특세는 좀 뜬금없습니다만은 취득세, 지방세, 취득세 감면받을 때 20% 낸다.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지방교육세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유 단계 가겠습니다. 이거는요, 조금 쉽습니다. 자, 일단 종부세 나오잖아요. 국세는 종부세. 그런데 종부세의 20%를 농특세, 예, 농특세를 내죠. 예, 그래서 요거는 같이 세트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소득세 중에서도 종합소득세입니다. 아니, 이게 왜 나왔습니까? 우리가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상가를 갖다가 임대를 주겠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임대소득이 생기겠죠? 월세를 받겠죠? 그럼 이게 뭡니까? 사업소득이잖아요. 사업소득도 종합소득이죠. 그럼 그 다음 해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줄여서 종소세 신고를 해야겠죠? 그때 나온 세금의 10%를 지방소득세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요, 정확하게는 10%는 아닙니다. 지방소득세도 독자적인 이제 과세 표준을 갖다가 독자적으로 이제 얘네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10% 이렇게 계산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다릅니다. 다르지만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그냥 10% 적었어요. 자, 소득세의 10%를 지방소득세를 내기 때문에 얘도 보유 단계에서 낸다. 지방세로서. 자, 이제 지방세를 보면 당연히 재산세죠. 네, 재산세는 당연히 보유 단계. 그런데 지방교육세, 지역자원시설세, 소방 관련 얘네들이 떨거지 세금이 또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산세는 항상 얘는 그 밑에 떨거지를 3명을 데리고 옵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 이걸 갖다가 부가세금, surtax라고 부릅니다만 어쨌든 재산세 도시지역분 얘가 한 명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 이렇게 세 가지 세 명을 항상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특징은요. 재산세 도시지역분은 물납과 분납이 가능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요건 재산세입니다. 재산세인데 도시지역에 있으니까 야, 니네들 도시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샀으니까 조금 더 내라. 그래서 이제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얘도 재산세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물납과 분납이 가능한데요. 그 다음에 지역자원시설세 소방은요, 이거는 분납은 가능한데 뭐 그렇게 중요한 이슈는 아니에요. 이건 기억 안 하셔도 돼요. 어쨌든 지방교육세는요, 이걸 갖다가 부가세라는 전문용어를 씁니다. 부가세. 부가세가 뭐냐면요, 독자적인, 보세요. 재산세 도시지역부는요, 얘는 독자적인 과세표준이 있죠. 얘도 시가표준액에 또 세율을 곱하죠. 얘는 독자적인 세금 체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교육세는요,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앞도 안 보입니다. 그냥 재산세를 붙들고 따라가다가 재산세가 100만 원 나왔다 그러면 아, 나도 얼마? 0, 20% 아니에요. 얘도 나도 20% 이렇게 결정되는 애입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가 부가세라고 부르고요. 다음 중 국세와 지방세 중에서 부가세를 연결한 내용이다. 맞는 걸 고르시오. 이렇게 한번 나온 적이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요, 요 정도는 기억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재산세, 도시지역부는 물납, 분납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는 얘는 떨거지, 이 세 명 다 떨거지인데 그 중에서도 아예 진짜 떨거지다. 그냥 부가세다. 요거는요, 분납이 가능하다. 그 정도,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방세 중에서 재산세, 지방교육세, 부가세, 지역자원시설세 이 두 개만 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얘는 뭡니까? 얘는 재산세입니다. 얘도 재산세예요. 얘네들은 떨거지지만은 그래도 얘는 격이 조금 높은 애입니다. 얘는 재산세 패밀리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재산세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고 여기서 표시를 하지 않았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됐죠? 보유세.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도 단계로 가겠습니다. 양도는 뭐 제일 심플합니다. 당연히 국세, 양도소득세 내야 되죠. 양도소득세. 그런데 양도소득세도 특별한 경우에는 또 몇 퍼센트 감면을 받습니다. 그러면 또 농특세 얘가 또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소득세는요, 요거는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듣고 흘리세요. 부동산 매매업을 하는 그런 사업자들은 상가를 갖다가 10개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를 팔았다. 그러면 얘네들은 양도소득세처럼 얘네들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물건을 팔 때마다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시험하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지방세는요, 양도세의 10% 또 지방소득세 내야 되죠. 예, 그래서 지방소득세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합을 하겠습니다. 농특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농어촌 특별세는요, 취득, 보유, 양도 모두 등장합니다. 따라서 만능 플레이어입니다. 농특세 시험 문제 다음 중 취득 단계에서 발생하는 세금을 고르시오 하면은 농특세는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취득, 보유, 양도 전부 등장한다. 지방교육세입니다. 취득, 보유에만 발생합니다. 양도는 필요 없습니다. 취득은 뭐였습니까? 지방교육세는 그렇죠. 취득세 등록 면허세를 낼 때 냈죠. 보유 단계에서는 그렇죠. 재산세의 떨거지 세금이었죠. 근데 얘는 재산세의 부가세금이라고 했죠. 부가세라 그랬죠. 예. 자, 이 정도 하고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취득했다. 취득 단계에서 부담할 수 있는 세금이 무엇이냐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요, 상당히 조금 이 공부를 안 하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문제는요 기가 막히게 쉽게 출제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취득 단계죠. 그러면 재산세, 종부세는 보유 단계 아닙니까? 따라서 기역과 디귿이 여기에 들어있으면 전부 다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 기역, 디귿 1번은 틀렸죠? 니은, 기역, 틀렸죠? 기역, 디귿 다 틀렸죠? 그 다음에 니은, 리을, 미음, 이건 없네. 자, 디귿 들어있죠? 디귿 종부세 들어있죠? 따라서 1, 2, 3, 5번을 전부 다 제끼면 결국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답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요, 출제위원이 출제를 하고 보니까 야, 이거 인지세도 나왔고 말이죠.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까지 나오니까 야, 얘네들 수험생들 조금 이거 어렵지 않을까? 그래, 내가 힌트를 줄게. 얘네들 둘이 보유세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요것만 가려낼 수 있으면은 문제를 맞출 수 있도록 내가 여기서 힌트를 다 줄게. 그러니 고맙게 받아 먹어라. 이렇게 출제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는요, 처음부터 무섭다고 제끼지 말고, 아, 취득이니까 재산세, 종부세가 있네. 얘네들이 혹시 있는가 한번 걸러야 됩니다. 그죠? 보통의 경우에는 한 2개 내지 3개 정도 이렇게 압축이 됩니다. 근데 이 문제는 한 개로 그냥 정답이 그냥 바로 튀어나와 버렸죠. 자, 그래서 농특세는 말씀드렸죠. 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모든 단계에서 다 등장한다는 거. 지방교육세는 취득과 보유 단계에서 등장하고 있죠. 예, 따라서 이 두 개는 확실히 우리가 취득 단계에서 발생하죠. 그런데 인지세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답을 줬잖아요. 예, 인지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소유권 등기를 할 때 인지세를 내야 되죠. 예, 그래서 인지세. 자, 문제가 아주 문제는 중급으로 나왔는데 답은 초급으로 냈습니다. 별 문제가 다 있네요. 자, 그렇죠. 농특세, 취득 단계에서 농특세. 그 다음에 이제 지방세는 지방교육세, 그죠? 그 정도. 자, 그 다음 문제를 가겠습니다. 국내 소재 부동산의 보유 단계입니다. 이제 보유 단계에서 발생하는 세금을 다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바로 나오는 게 뭡니까? 농특세. 농특세 바로 나오죠? 농특세, 예, 종부세의 20% 아닙니까? 종부세인데 농특세는 모든 단계에서 발생한다. 지방교육세, 그렇죠. 취득 보유 단계니까 보유 단계. 재산세의 떨거지 세금, 그 중에서 부가세, 예. 개인지방소득세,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 이것도 전부 다 지방세하고 관계되는 거지만은 요거는 뭐랬습니까? 부동산 임대사업소득세의 10%죠. 예. 그 다음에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 전부 다 정답입니다. 이 문제는 독특하게도 전부 다 보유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 요거 아까 재산세 낼 때 요 세 가지 떨거지 세금이 나오는데 도시지역분은 물납과 분납이 가능하다. 얘도 재산세의 패밀리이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는 얘는 재산세의 부가세. 예, 재산세가 결정되면은 거기에 꼼짝없이 몇 퍼센트 내는 세금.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는 얘도 독자적인 그런 체계를 가지고 있더라. 따라서 얘는 지방 부가세가 아니고 분납도 가능하더라. 예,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부가세 바로 나왔습니다. 부가세를 묻고 있는 문제가 한번 나왔습니다. 부동산 보유할 때 부과될 수 있는 조세와 그에 대한 부가세가 옳게 연결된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암기 안 하면 절대 풀 수 없는 문제인데요. 자, 재산세, 지방교육세, 재산세, 지방교육세. 아이고, 이게 정답이네. 이게 정답이네요. 아까 했죠. 종합소득세하고 지방교육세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종부세하고 지역자원시설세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재산세하고 지역자원시설세는 관계는 있는데 떨거지는 맞는데 얘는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는 그렇죠. 부가세가 아니었죠. 독자적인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예. 종부세하고 지방교육세는 하등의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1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취득 보유 그리고 양도 단계에서 발생하는 세금을 기억하시고, 농특세는 모든 경우에 발생하더라. 지방교육세는 취득 보유 단계에서 발생하더라. 그리고 재산세의 떨거지 3대장, 그 중에서 물납과 분납이 가능한 것은 도시지역분이더라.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재산세의 진짜 떨거지, 진짜 떨거지 부가세, 그 다음에 소방, 요 세 가지 정도는 암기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 정도 암기를 하면요, 예, 문제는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부동산 보유 단계, 취득 보유 양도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세금을 갖다가 국세와 지방세로 나눠 가지고 한번 다 훑어봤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린다마는 이 조세 총론 파트는요, 시간이 없으면은 일단은 포기하셔도 당락에는 영향이 없다고 봅니다. 왜? 양도소득세 제일 중요하죠. 양도소득세를 포기하면은 이제 끝난 겁니다. 양도소득세는 반드시 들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이 네 가지 세금을 다 들고 가면 된다. 재산세와 종부세는 밀접하게 링크되어 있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재산세를 하면은 종부세도 하는 게 좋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요 네 가지 세금을 바탕으로 깔고 가고, 그래도 여력이 있더라 그러면은 요 파트도 조금 훑어보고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